일로 온나, 일로 온나. 시가. 옳지. 어, 구독자분들한테 비비는 거야? 시가 한 번 더. 아. 자, 네가 꺼내 먹어라. 시 간식 스스로 꺼내 먹는 거 한번 보여주자. 자, 시가 여기 있다, 간식. 자, 꺼내 먹어봐. 꺼내 먹어. 아, 카메라 들고 있잖아. 야, 꺼내 먹어라. 자, 자, 꺼내 먹어. 그렇지. 손을 쓱 넣어서 꺼내. 시가 간식 여기 있다. 꺼내 먹어라. 그렇지, 그렇지. 먹고 싶은 만큼 꺼내 먹어. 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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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 옳지, 잘한다. 응, 소리 좋고잉. 한 개 더. 한 개 더. 그렇지. 옳지. 몇 개 꺼냈어? 와, 엄마 양심 있네. 하나씩 꺼내고. 마지막 한 개. 이제 마지막 한 개. 직접 꺼내 먹어봐. 아, 이거는 힘드나? 자. 그렇지. 하나만 꺼내, 하나만. 옳지, 옳지, 옳지. 끝. 이거는 세 개만 먹어야 돼. 간식 끝. 끝. 먹고 싶으면 네가 뚜껑 열고 먹어라, 이제. 알겠지? 잘 먹네. 다 먹었다. 시작. 응, 안 섞네. 시작. 시작. 아. 없어. 다 먹었어. 잘했어. 시가 똑똑하네, 똑똑해. 아이큐 백오십이다. 멘사가이바 자식아. 응? 시 멘사다. 멘사냥이야, 멘사냥이. 아, 어디가? 시가. 먹고 바로 튀네. 먹티 아니야, 이거? 응?